우리는 트래픽을 어떻게 보면 엿바꿔 먹는 거야.
음,
아,
어, 나 광고 붙이면 돈 벌 거야. 어, 붙여 보신 다음에 얘기를 하는 게 맞는 건 거죠.
네.
차라리 내가 다시 사와야겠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말랑을 운영하고 있는 김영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말랑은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알람몬, 일 킬로미터, 미프, 지하철, 원스와 같이 생활이나 아니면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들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합산하면 월에 한 사억 정도? 최소 어림 잡아도 백억 이상은 넘어갈 것 같습니다. 저희는 좀 독특하게도, 독특하게도 회사를 매각했다가 그 회사를 다시 어떻게 보면 사온, 어, 되게 흔치 않은 케이스였던 것 같은데 차라리 내가 다시 사와야겠다. 내가 사와서 하면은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대표님, 밥이나 먹으러 가시죠.
좋아요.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짠. 와인 엄청 맛있고 양고기 대박 맛있고. 저희가 원래 아 이거 음식을 많이 안 차리면 욕 먹거든요. 그래가지고 오늘 좀 그래도 그래도 풍성하게 했습니다. 말랑은 광고로 돈을 벌고 있잖아요.
네.
뭐 어떻게 벌 수 있는 거예요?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거는 어, 많은 개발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뭐 구글의 애드몹, 뭐 페이스북의 오디언스 네트워크, 뭐 트위터의 모펍, 뭐 국내에는 카울리, 뭐 카카오의 애드핏 등이 있겠죠.
음, 음,
이런 회사들의 ad network들을 이용을 해서 수익을 일단 기본적으로 발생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일단 맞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면 결국 우리가 직접 영업하진 않지만 다른 회사들이 영업해오는 그런 거를 먼- 넣는 뭐 그런 프로그램 같은 그런 느낌인 거네요.
네, 맞습니다.
아,
이 과정에서도 시행착오가 정말 많았던 것 같아요.
음,
어떠한 ad network들을 하나 두 개 붙이거나 뭐 여러 개 붙여서 비교해봤는데 어, 생각보다 기대하는 수익이 너무 낮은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일단 쉽게 접할 수 있는 광고의 형태는 뭐 앱 하단에 붙어있는 띠배너죠.
음, 음, 디베너.
뭐 요렇게 딱 고정으로 딱 떠있는, 되게 싫어하시죠?
음,
일단 내가 뒤로 가기 버튼 눌러야 되는데 그 위에 딱 떠 있으니까 싫어하는데, 이 영역에서 평균적으로 우리나라 기준으로 평균적으로 기대할 수 있는 광고 수익이 노출 한 번 했을 때 얼마쯤 될 것 같으세요?
네. 한 번 했을 때요.
한 번이요.
음, 노, 이 띠배너 한 번에
네.
네.
한국 기준으로 뭐 기대할 수 있는 수익?
한 번.
음.
한 일 원은 되지 않을까요, 그래도?
이런. 음.
저는 그거보다 높을 것 같아요.
그거보단 높을 것 같고.
저는 생각보다 많이 높을 것 같으니까 이 원.
음. 오케이.
이 원.
그러면은 이거를 이 광고 쪽에서 얘기하는 걸로는 씨피엠이라고 표현을 해요. 천 번
네.
네.
노출했을 때 기대할 수 있는 광고 수익인 거죠.
네.
그럼 그렇게 얘기를 하면은 천 원이 되는 거고 이천 원이 되는
음. 그렇죠.
네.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한국에서 저희가 해보면 어, 일반적인 회사들이 기대할 수 있는 수익이 영 점 일 원에서 한 영 점 오 원 정도, 영 점 오 원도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영 점 삼 원 정도가 거의 일반적으로는 맥시멈인 것 같아요.
어, 너무 심하다.
그러니까 얘기하면 천 번 노출했을 때 백 원에서
아.
백 원이나 오백 원.
한 삼백 원 정도 사이인 거예요.
음.
그게 띠배너 말씀하시는 거죠?
사실 네, 삼백 원도 제가 봤을 때 띠배너로는 삼백 원이면 많이 버는 거예요.
와, 너무 심하다.
오.
음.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했을 때 아무리 여기에 광고가 많이 떠 있다 한들 진짜 한 달 지났을 때 내 통장에 꽂히는 게 백만 원?
음.
어, 백만 원, 이백만 원이라고 해도 꽤 수익을, 네, 그러니까요.
이백만 원? 그것도 안 될 확률이 높은 거예요.
네.
안 될 확률이 높은 거예요.
와, 그러네.
아무리 앱을 열심히 개발했다 하더라도.
네.
음. 어, 나 광고 붙이면 돈 벌 거야.
음.
어, 붙여보신 다음에 얘기를 하는 게 맞는 건 거죠.
네.
그러니까 이 시나리오가 적절하지 않으면 사실은 아무리 높은 단가의 광고더라도 매출을 만들기는 어려운 거예요.
음.
그게 힘든 거죠.
짠 한번 할까요?
네. 비결에 대해서 우리가 들어야 되는 게 있는데.
음.
아, 비전이요?
네.
아, 아, 네.
비결이요, 비결. 비결. 네.
깜짝 놀래라. 네.
네, 네.
제가 제일 별로 안 좋아하는 말이 비전이어가지고.
비전, 비전.
저 투자 받으러 가도 그런 얘기 제일 싫어하거든요. 삼 년짜리 뭐 이런 거 만들어 오라고 하시잖아요.
네.
저 내일 죽을지도 모르는데 그걸 써서 내드려야 되냐고.
맞아.
저 진짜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네.
그러면 원래는 시나리오를 짜고 광고를 설계하는 거예요?
아, 사실 그래서 저희도 가장 많이 고민하는 것 중에 하나가 광고 유엑스, 그러니까 이런
음.
음.
표현이 맞는지는 모르지만 저희끼리는 광고 유엑스라고 불러요.
광고의 유엑스다.
네.
음.
음.
그러니까 어느 시점에 어떤 광고를 띄웠을 때 유저가 덜 거부감을 느끼면서 그렇지만 매출은 최대화될까?
아.
이런 고민들인 것 같아요.
음.
물론 정답은 없어요. 왜냐면 전 세계 그 어떤 사람도 광고를 좋아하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음.
저희 내부에서 많이 고민했던 결론들은 어쨌든 유저가 이 앱에 들어왔고 이 앱의 목적을 달성하고 난 다음에 띄워주는 광고는 덜 거부감이 있더라
음.
음.
라는 것 같아요. 시나리오상으로는 가장 큰 수익이 나오는 거는 알람이 끝나고 난 다음에 뜨는 종료할 때 나오는 큰 형태의 전체 interstitial이라는 광고가 가장 많은 주 매출이기는 해요. 일단 첫 번째 관점은 광고로 수익화를 할 거면 처음부터 광고를 붙이는 게 맞아요.
음.
아, 좋은 또 이벤트다.
아마 그, 그 회사가 투자를 받았다면 더 고민이 될 만한 요소일 거예요.
네.
왜 그러냐면 광고가 없다가 광고를 이제 수익화해야지 딱 붙이는 순간 지표가 갑자기 막 소용돌이 쳐요.
음. 음.
어떻게 소용돌이 치냐면 일단 별점이 테러가 시작이 되고요.
음. 맞아.
음.
별점이 테러가 시작되고요. 매출이 생각보다 막 원하는 수준이 아닐 확률이 높거든요. 그러면 창업자 입장에서 고민이 되는 거예요. 어? 생각보다 매출도 아직 애매해 보이는데 이게 완전히 내가 생각했던 것까지 올라오면 시간이 걸릴 거고 별점은 막 테러 당하고 있고 차라리 처음부터 이 앱이 광고가 아주 작은 거라도 있었으면
하는 게 낫다.
어, 그러면은 거부감이 더 떨어진다.
그냥 유저들은 원래 광고가 있는 앱이라고 인식을 할 거거든요. 근데 기존에 충분히 모아놨던 유저들한테는 변화가 있을 때 좋아하는 사람은 없거든요.
음.
그러니까 광고가 없다가 있으면 제가 봤을 때 유아이가 바뀐 것보다 더 큰 불편함에 대한 경험이니까 무조건 싫어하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광고의 비즈니스 할 거라면 차라리 처음부터 하시는 게 맞는 것 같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어쨌든 광고는 대행, 대대행 혹은 뭐 랩사 등등 중간에 고리들이 많이 존재를 해요.
음.
근데 이 수많은 이런 그 광고를 하시는 분들과의 커뮤니케이션 채널들을 만들고 관리하고 하는 게 쉽지도 않고요.
음.
그리고 이분들을 건너뛰고 직접 한다라는 거는 사실은 더 어려운 일인 거예요.
음. 음. 그렇죠.
아.
아주 확고한 독보적인 유저층과 절대 깨지지 않을 것만큼의 이런 층을 가지고 있으면 가능할 거예요. 근데 모든 앱이 그럴까요?
음.
그 정도까지 가려면 쉽지 않을걸요?
아니, 대부분이 아니겠죠. 네.
제가 생각했을 때.
거의 일 퍼센트, 영 점 영영일 퍼센트일 수 있죠, 사실.
네, 모든 앱이 밴드가 된다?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거를 진짜 영업사원을 두고 영업을 하면서 비즈니스가 동작한다는 건 사실 쉽지 않다는 거죠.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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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또 저희가 잘하는 게 <clears throat> 출연자분한테 질문해놓고 출연자분은 못 먹게 하고 저희는 계속
음.
<laughs> 그래요?
네.
그럼 저 먹을게요.
저희는 먹을 거예요.
네, 잠깐 드시고, 네.
<laughs>
어, 사실 좀 더 스프링살롱 구독자들이 원하는 거는 되게 실무적인 걸 원해요, 생각보다.
음, 네네.
그래서 많은 트래픽이 나지 않는 상황에서 광고를 붙인다라고 하면 어떤 방식으로 광고를 붙이는 게 가장 수익화가 좋은지.
음, 빨리 하나 정해가지고 일단 그 하나만 붙이시는 걸로 추천을 드려요.
음. 음.
음.
일단은 근데 왜 그렇게 드리냐면은, 아, 어쨌든 내가 이 앱에서 아, 트래픽이 다운로드가 일 늘 때마다 매출이 얼마씩 느는구나라는 가장 미니멈이라도 알고 있는 거랑 모르는 거는 되게 중요한 것 같거든요.
그쵸. 네.
그러니까 저희가 이 비즈니스를 하면서 가장 중요한 생각은 어쨌든 우리는 트래픽을 어떻게 보면 엿바꿔 먹는 거예요.
음.
아.
얼마에 바꿀 수 있는지라는 교환 가치를 일단 일 차적으로는 알아, 알고 있는 건 되게 중요한 것 같고요.
음.
어, 어느 정도 사이즈가 되기 전까지는 일단 한두 개, 한 개 정도의 네트워크를 정해서 일단은 아, 어, 이렇게 돈을 벌 수 있구나라는 걸 일단 충분히 경험하신 다음에 트래픽을 키우시고 이런 다양한 솔루션들을 검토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러 가지 트래픽을 기, 게임을 제외한 트래픽을 가지고 있는 앱들을 하고 있는 회사들에게 대표님이 생각하시기에 방금 말씀해 주셨던 인앱 결제가 있고 광고를 붙이는 모델이 있잖아요.
네. 네. 음, 네네.
그 둘 중에 어떤 것들이 더 쉬울까요? 네.
어, 어떻게든 in-app 결제, in-app 결제를 할 수 있는 아이템이거나 혹은 그 앱만이 할 수 있는 고유의 비즈니스 모델을 개발하시는데 좀 더 집중하세요라고 얘기를 드려요.
음. 음.
광고로 수익화하는 거는 자연스럽게 증가하는 그로스 매출로 그냥 놔두고 in-app이라는 거에 대한 in-app purchase 혹은 뭐 고유의 비즈니스 모델 어떤 형태가 되는지 모르겠지만 그러한 비즈니스 모델을 좀 더 집중해서 매출을 더, 어, 그 좀 더 고수익의 매출을 늘릴 수 있는 포인트에 집중하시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아요. 이제는 더 이상 디에이유 백만짜리 앱을 만들 수 있을까?
아.
라는 고민은 들어요.
음.
쉽진 않겠다라는 생각이 되게 들거든요.
쉽지 않겠다.
근데 반대로 말하면 물론 매출이 완전히 똑같지는 않을 거예요. 완전히 똑같지는 않지만 디에이유 만짜리를 백 개 만드는 건 빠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이거
어.
네, 조금은 더 고민을 해보시면은, 그러니까 모든 비즈니스의 scale-up을 꼭 수직적으로 꼭 성장해야 된다고 생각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재밌는 얘기네요.
야.
이건 꿀팁인데요.
수평적으로 확장해서 합쳐서 성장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그래서 수많은 아이디어들을 빨리 실험해 보시고요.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가능하면 수익화를 처음부터 어떻게든 해보시고 그게 푼돈이 됐든 큰돈이 됐든 돈을 만져보고 벌어보는 그 경험을 하는 것도 저는 개발자에게 너무 중요한.
앞으로의 계획이 어떠신지 한번 말씀해 주신다면.
처음에 말랑을 만들었던 그 목적은 잃지 않으려고 노력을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꿈을 기반으로 해서 뭔가 새로운 것들을 만들고 즐거움이 가득한 그런 공작소 같은 느낌으로서의 역할은 말랑은 계속 할 것 같고, 그 다음에 한편으로는 어, 좋은 앱인데 더 이상 개발이나 운영이 힘들어져서 약간 묻혀 있거나 아니면 아직 빛을 못 보고 있는 그런 앱들이 있다면 저희가 인수 발굴을 해서 더 성장시켜 드리는 그런 역할들을 좀 더 해서 어, 이런 앱 개발 생태계에 좀 더 기여를 하고자 하는 역할을 하고 싶고요. 한국 혹은 글로벌의 많은 수많은 개발사들에게 좀 더 좋은 영향을 끼치는 그런 회사로서 더 성장하고 싶은 게 지금 마음인 것 같습니다.
이게, 이게 쉽게 얘기해서 그렇죠. 진짜 <clears throat> 앱을 수십 개, 수백 개를 만들고 인수하고 운영하다 보니 생긴 노하우가 담긴 멘트네요.
네. 그러니까요.
아, 오늘 진짜 고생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